시실인가 세상이 내바래 아무것도 가겠다미리미리 네. 진행은 우리 최석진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여러분들 목소리 진짜 너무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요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오케이 10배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케이 20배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2층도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들 목소리를 공연장에서 듣는 게 너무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오랜만이죠? 네. 네. 정말로? 어 아, 진짜로 너무 너무 네. 오랜만이에요 너무너무 이렇게 여러분들 목소리를 다시 들을 날이 찾아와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정말로, 네 정말로 그니까아 어, 여러분들 어 저희가 가볍게 만두만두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답답하셨을 텐데 어 중간 중간에 만두만두라고 이렇게 육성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중간 중간에 저희가 이렇게 만두만두만두 하실때 같이 만두만두만두네 만두, 만두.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그게 조금 힘들다. 그러면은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네, 흔 힘들어라고 생각했실때 반짝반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니면 제가 저와 함께 흔들어오를 같이 외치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가보겠습니다. One, two, one, 콜롬비아 또 이탈리아 비올리 베리베리 딜 e 반주 까요까요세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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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시사해 아니에요? 아그고하는척하는 그냥 어떤 <아무튼> 분 <laughs> 제가 이렇게 눈이 많으셨는데 어떤 분 이렇게 찍으시다가 그리고 자기 목소리가 들어가면 조금 그런지. 네. 많이 작사하는 거예요? 많이 <laughs> 작사합니다. 아, 이해합니다. 네, 이해합니다. 아, 어떻게. 어떻게 해요? 빨리 노래를 한번 하고 여러분들과 잠깐, 네, 한 30초 정도의 어떤 대화를 나누고 싶어서, 네. <웃음> <웃음> 네 여러분 아 이렇게 여러분들 목소리를 정말로 다시 공연장에서 들날이 을 솔직히 말해서 올줄 몰랐어요 정말로 네어 진짜 낮에 음. 갑자기 승케이 이렇게 했는데 와 진짜 지금도 그렇 지금 파도 밀려오는 네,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아, 어떻게 참았대, 하고 싶어서. <laughs> 아, 근데 이해는 돼요. 저희도 너무 하고 싶었는데, 맞아요. 제가... 너무. 아, 그래요. 네. 소리로 좋아요. 들으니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네, 네. 하고 싶어서 다들 어떻게 참으셨어요? 오늘, 그리고 이렇게, 막공이죠? 맞아요 성일맞 형이 맞공이잖저희맞막이요 우리 둘이 대한민에서 가장 좋아하는 형성일 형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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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돌아오실 거잖아요 <laughs> 아 그럼요 그럼 두 <돌아오실> <laughs> 그럼, 그럼 분이서 그냥... 하시는 거예요 저 주시면 제가 성일 형이 돌아오실 까요 그럼 혹시 계약서 가지고 오시까요 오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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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도박 붙여서 <laughs> <미친 거. 웃음> 아 그럼 그럼, 그럼. <laughs> <laughs> 그럼 <laughs> 아유 네. 뭐 오늘 어. 전화를 해서 돌아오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성일 형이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너무 그러니까 강재는 온팀 시키는 분인데, 아그 마음이었는데. 아니 근데 성일이랑 같이 공연해서 우리 항상 힘로다뤘던것 같아요. 아, 아 너무 좋았잖아요. 너무 좋았죠. 좋았죠. 에이 말을 모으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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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도 오늘 오늘 몇 일이 수요일이잖아. <laughs> 네 오늘 수요일이에요. <laughs> 오늘, 수요일, <laughs> 오늘 수요일인데 아, 네. 아직 조금 남았죠 주말까지. 근데 내내 어, 네? 어, 네, 어, 네, 소리를 들으니까 굉장히 신선하네. 아, 좀 오늘 좀 수요일이잖아요. 너무 나한번 해보면 안 돼. <웃음> <웃음> 좀 그런다, 해보나? <웃음> <웃음> 괜찮아, 바보가 고 <좋았다>. 좋아. <laughs> <laughs> 해봐! 자, 오늘 시일이잖아요? 네! <laughs> <laughs> 나안 해줄 줄 알았어. <웃음> <웃음> 아유, 예. 아, 옛날에는 어떻게, 뭐, 다른, 뭐, 공연을 말했으면 좋다고할 때는 막 미친 듯이 진짜 막, 막서있막 하고도 막 했었는데. 그걸 오늘 해줘, 니가. 제가요? 네, 그거를 더 지켜보고 싶어요 석진이가 또 그런 식으로 무대를 잘찍거든요 네. 예. 그래서 시켰는데 자꾸 양쪽 빼고 잡거든요 양쪽을 빼는 게 아니라 네 무릎만 보여주면 다 돼? 좀 웃다가 그래 내왜 무릎만 왜 이러지? 왜 그래? <laughs> 아유 정말로 그러니까 그런 거 같으니까 신나는 거보다 사실 신나는 거보다 그럴 줄모랐어니까 그러니까 마냥 이게 여러분들의 맞아. 어떤 네, 음성이나 이런 걸딱 들었을 때와 진짜 기분 좋겠다 신나겠다 라고 사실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것보다 울컥하죠 네 그리고 그냥 아 이런 날이 이제 왔구나 드디어 왔구나 라는 생각이 약간 일차적으로딱 드는 게 먼저였던 것 같아요 그동안 정말로 여러분들도 그긴 시간 동안 길다면 길었고 짧으면 짧았지만 그 시간 동안 어, 이렇게 버텨주셔서, 그리고 기다려주셔서, 그리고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어, 감동이고, 또 감사합니다. 정말로. 네. 어, <laughs> 네. 어. 어. 이제 뭐 정상화가 되기까지, 그러니까 제대로, 제대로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제, 눈치 안 보고, 마이타이까지는 조금의 이제 마음이 열리기에는 조금의 시간이 물론 걸리겠지만, 우리 그동안 버텨왔던 것처럼, 어, 더 이렇게 정말, 이렇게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하잖아요. 어, 오랜 시간 비를 맞았으면 더 단단한 마음으로 여러분들께서, 어, 미오프라텔로 남은 시간 얼마 안 되지만, 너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돌아오는 미오프라테르를 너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나요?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인사를 드릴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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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말할 시간이 있었으면 계속 어, 정말 행복 보였지. 어, <laughs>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내가 듣고 싶은 거는? 제가 어, 여러분들이 부르는걸 제가 듣고싶은거예요 그렇죠 아 어, 그런거 오케이 노란장미 주세요 <laughs> 아니요 여러분들이 부를겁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들이 부르실거예요 <laughs> 우리 많이 불렀잖아요 <laughs> 어, 제가 앉아서 관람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로 알지? 여러분들이 불러주시는 노란장미를 좀 듣고싶어요 네. 노란장미 주세요 2분부터 주시면 됩니다 되나요? 아될 거예요. 아부님은 천재니까요. 안녕. 네. 아 그렇죠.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여기서 뷰가 되게 좋아요. 혹시 아니, 우리만 어, 우리 봐서 좀 그런 창의력을 아, 네, 이게 뷰가 좋아요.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힘을 받고 갈수 있을 것 같아요. 감동이네요 네. 장관이고요. 철벽이네요. <laughs> <laughs> 선물이. <laughs> 아 근데 진짜로 힘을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제가 한 이틀 정도는 어, 이 장면으로 이제 힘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상해 형이랑 이거를 우리가, 우리가 찍었어요. 우리가? 근데 어? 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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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방금 누가 반말했어 <목소리> 이쪽 부분에서 안 구하겠네 서 잡어 자 그럼 앵콜로 난감테 생각해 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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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몇 시죠? 아1시시에에 하자 피이어가아이가 그치? 니 주인공 누구지? 밖에 안 남았는데 어, 최선을 다해서 어, 나온 마무리까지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